어, 등 지느러미가 없고 머리 부분을 봤을 때 상괭이로 추정되는 어, 고래류 사체가 이곳에 떠내려왔습니다.
어, 지금 그 이게 암컷인지 수컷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생식기 부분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는 김병혁 교수님의 요청에 따라서 이 그 암수 구별을 해보려고 했으나 부패가 너무 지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서 그 이 안에 있는 장기 부분이 지금 쏟아져 나오려는 상태여서 암수 구별은 지금 거의 불가능하고, 그 다음에 이 썩어가고 있는 괭생이 모자반하고 온갖 해양 쓰레기, 여기 지금 뭐 플라스틱 뭐 이런 것도 모래랑 뒤덮여 있어서 어, 이 사체는 지금 뭐 대략적인 크기 이외에는 어, 상괭이라는 거, 네, 이거 말고는 확인할 수 있는 게 별로 많이 없습니다.